강호동의 인생에서 가장 큰 슬픔은 아마도 2011년 세무 스캔들이었을 것입니다. 이 사건은 그가 열심히 쌓아올린 커리어를 뒤흔들었을 뿐만 아니라 한때 그를 기쁨과 성실함의 상징으로 사랑했던 대중의 혹독한 비난에 직면하게 만들었습니다. 2011년 9월 그는 연예 활동으로 인한 수입과 관련하여 세금을 탈루한 혐의로 국세청 NTS의 조사를 받았습니다. 이후 국세청은 고의로 세금을 탈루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확인하고 회계 오류로 7억 원, 당시 환율로 약 60만 달러의 벌금만 부과했지만 이 스캔들은 사회적 파장을 일으켰다. 그는 사기꾼, 무책임한 유명인이라고 불렸고 그 비난은 겸손한 출신과 끊임없는 노력을 자랑스러워하던 한 남자의 자존심의 칼날과도 같았습니다. 강호동은 2011년 9월 9일 기자회견에서 카메라 앞에 섰고 목이 메어지는 목소리로 청중에게 사과하며 고개를 숙였고 평소 밝은 얼굴에는 눈물이 흘러내렸다. 그는 연예계에서 잠정 은퇴를 선언했는데 이 결정은 그와 그의 팬들을 모두 가슴 아프게 했습니다. 그는 나중에 인터뷰에서 그 당시에는 부끄러움과 실패감 때문에 집에서 나갈 엄두도 내지 못했고 아내 이효진 씨와 아들 강시후의 눈을 마주치지도 못했다고 회고했다. 그는 거실에 앉아 벽에 걸려있는 가족 사진을 보며 자신이 여전히 가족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는지 궁금해하며 조용히 울었습니다. 그 슬픔은 명예의 상실뿐만 아니라 관객과 가족 등 그를 믿어준 사람들을 실망시켰다는 느낌이기도 합니다. 그들은 그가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항상 동기를 부여해온 사람들입니다. 강호동의 경력은 우여곡절이 많은 긴 여정이었습니다. 그는 무명 레슬러에서 시작해 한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AC 중 한 명으로 성장했지만 그를 눈물 흘리게 만든 실패도 겪었습니다. 그는 1980년대 후반에 씨름 선수로서 경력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근육질의 몸과 압도적인 힘으로 씨름계의 전설이 되었고 1989년부터 1992년까지 5번이나 천하장사 타이틀을 차지했습니다. 그 당시 그는 링에 서서 관객들의 환호성을 듣고 자신의 길을 찾았다고 느꼈습니다. 하지만 1990년대 후반에 들어서면서 씨름의 인기가 점차 떨어지자 그는 새로운 방향을 모색해야만 했는데 이 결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는 2000년대 초반 코미디언이자 MC로 엔터테인먼트 업계에 입문했습니다. 엑스맨쇼 2003에서 2007는 그가 강렬하고 유머러스하며 친근한 자신만의 독특한 진행 스타일을 보여준 큰 전환점이었습니다.
그는 한국 전역의 청중들에게 사랑받는 이름인 국민 MC가 되었습니다. 그 성공에 힘입어 그는 2007년 1박 2일을 통해 이승기, 김종민 등의 출연진과 함께 웃음과 감정이 가득한 여정을 통해 시청자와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그는 어느 날 1박 2일의 한 에피소드를 시청하는 동안 난로 옆에 앉아 자신이 사랑하는 일을 하면서도 동료들이 감사하게 웃고 울고 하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하지만 2011년 세무 스캔들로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그는 1박 2일 등 많은 프로그램에서 하차하며 팬들의 마음에 큰 공백을 남겼다. 그는 1년 이상의 부재 후 2012년에 무릎 떨어뜨리기 전문가로 돌아왔고 나중에는 우리 동네 예술 및 체육을 담당했습니다. 복귀는 쉽지 않다. 그는 컴백 후 첫 회차를 보며 스튜디오에 앉아 울곤 했습니다. 청중들이 예전처럼 자신을 받아들이지 않을까봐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끈기와 끊임없는 노력으로 그는 점차 자신의 지위를 되찾았습니다. 2015년부터 현재까지 이승기, 은지원 등과 함께 작업한 신서유기와 같은 프로그램은 그가 여전히 웃음과 교감을 선사하는 재능 있는 MC임을 입증했습니다. 그는 모든 제작진이 만족하는지 확인하기 위해 밤새도록 대본을 준비한 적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 눈물은 실패로 인한 고통일 뿐만 아니라 폭풍우 이후에도 여전히 서 있는 자신을 보는 기쁨이기도 했습니다. 강호동은 항상 위대한 일을 성취하고자 노력한다. 그것은 자신을 증명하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항상 그를 지지해온 가족과 청중에게 자랑스러움을 안겨주기 위해서이기도 하다. 그의 씨름 경력에서 가장 큰 목표 중 하나는 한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레슬러가 되는 것이었는데 그는 천하장사에서 5번 우승하여 이 타이틀을 달성했습니다. 그는 무대에 서서 우승 트로피를 높이 들고 부모님을 자랑스러워하게 만들겠다는 생각에 미소 지었다. 하지만 씨름이 쇠퇴하자 그는 새로운 목표를 세웠습니다. 바로 한국 최고의 MC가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경계를 넘어 관객에게 즐거움을 선사하는 사람이 되겠다는 것입니다. 그는 TV에 출연하는 동안 오랫동안 기억될 만한 쇼를 만드는 것을 꿈꿨습니다. 수년이 지난 후에도 시청자들이 어린 시절의 일부로 기억할 만한 쇼를 말입니다. 그가 가장 자랑스러워하는 업적 중 하나는 1박 2일이다. 어느 날 그는 배우들과 함께 버스에 앉아 창밖으로 산과 숲을 바라보며 울었습니다. 마치 특별한 것을 창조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재미있을 뿐만 아니라 심오한 내용을 담고 있는 진행자, 청중의 마음을 감동시킬 수 있는 진행자로 기억되기를 원합니다.
2008년과 2009년 KBS 연예대상에서 대상을 수상한 것은 그러한 야망의 증거였지만 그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신서유기에서도 A씨를 맡았을 뿐만 아니라 큰 형으로서 멤버들을 감정적 도전으로 이끌어가는 역할을 계속했습니다. 또한 강호동은 항상 가족과 동료들의 눈에 신뢰받는 남자가 되려고 노력한다. 그는 2009년에 태어난 아들 강시우가 자신이 부모님을 자랑스러워했던 것처럼 자라서 아버지를 자랑스러워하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는 Ask Us Anything의 한 에피소드에서 시후에게 자신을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가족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아버지로 보기를 바란다고 말한 적이 있다. 2011년 스캔들로 인해 그는 거의 모든 것을 포기할 뻔했지만 여전히 그러한 성과를 이루고자 노력했으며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강호동의 사랑과 결혼은 큰 기쁨과 피할 수 없는 조용한 슬픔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는 2006년 절친한 친구인 지상열의 주선으로 이효진을 만났다. 1.69의 키에 온화한 외모를 가진 아름다운 여성 이효진은 지성과 따뜻한 성격으로 그를 당장 사로잡았다. 두 사람은 2006년 11월 14일 서울 신라호텔에서 가족과 가까운 친구들이 참석한 가운데 간소하면서도 친밀한 분위기 속에서 결혼했습니다. 강호동은 결혼식 날 그녀의 손을 잡고 평생 그녀를 사랑하고 보호하겠다고 약속했고 그는 항상 이 약속을 지키려고 노력했습니다. 결혼 초기는 그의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기였다. 그들은 결혼한 지 3년 만인 2009년에 아들 강시후를 낳았습니다. 그는 긴 하루 일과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와 아내와 아이를 꼭 껴안으며 직장 생활의 압박 속에서도 가족이 안전한 피난처라고 느낍니다. 그는 노는 형님의 한 에피소드에서 이효진 씨가 자신의 압박감을 이해해주는 유일한 사람이었으며 자신이 의심스러울 때 항상 그 곁에 있어 주었다고 말한 적이 있다. 2008년 그가 대상을 받았을 때 그녀는 관객석에 서서 박수를 치고 자랑스러워서 울었습니다. 하지만 그 행복은 항상 완전하지는 않습니다. 그의 결혼 생활에서 가장 큰 슬픔은 2011년 세무 스캔들이 터졌을 때 찾아왔습니다. 그는 사과 기자회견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와 이효진의 눈을 들여다보았는데 그 눈에 걱정과 아픔이 뒤섞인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거실에 앉아 그녀 앞에 머리를 숙이고 눈물을 흘리며 가족이 대중의 비난을 받게 한 것에 대해 그녀에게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는 그녀가 자신에 대한 믿음을 잃을까봐 두려웠고 시후가 그 스캔들의 그늘에서 자랄까봐 두려웠다.
이효진이 항상 그의 곁에서 어려움을 극복하도록 격려해 주었지만 그는 여전히 자신의 실수로 인해 이효진과 아들에게 압박을 가한 것에 죄책감을 느꼈습니다. 그들은 결코 이혼하지 않았지만 그 시절은 그의 마음에 상처를 남겼고 그 슬픔은 그가 결코 잊지 못할 것입니다. 이용 가능한 사실적 정보에 따르면 그녀는 한국 연예계 다른 스타들과 비교하면 성공적이지만 겸손한 경력을 보여줍니다. 그는 20년 이상 톱 MC로 활동하면서 TV쇼에서 상당한 수입을 올리고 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1박 2일이나 신서유기 같은 인기 프로그램에서 한 회당 출연료는 1,000만에서 2천만 원, 약 8천에서 16천 달러 수준인데 이는 프로그램의 타이밍과 인기에 따라 달라집니다. 수백 편의 에피소드를 녹화한 그의 연간 TV 수입은 수십억 원에 달할 것으로 보인다. 강호동은 부동산 측면에서 그가 태어나고 자란 경상남도 진주시의 고급 주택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 집은 가족 휴가용 주택으로 매입한 것으로 정확한 가치는 알 수 없지만 지역 부동산 시장 상황을 볼 때 10억에서 20억 원, 약 80만에서 160만 달러 정도는 될 것으로 추정된다. 그는 또한 업무상의 편의를 위해 서울 강남이나 여의도 근처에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아파트의 가격은 지역과 위치에 따라 대체로 20에서 30억 원대입니다. 그는 2013년 시작해 한국과 미국의 여러 지점을 둔 바비큐 레스토랑 체인 강호동 백정의 주인으로도 알려져 있다. 이 레스토랑 체인점의 매출은 공개되지 않지만 안정적인 수입원으로 간주됩니다. 강호동은 차량 면에서 1억에서 1억 5천만 원대 가격대의 고급차 모델인 BMW X6를 소유하고 있다. 그의 총 자산은 약 1,300만 달러로 추산됩니다. 2025년 머니프로맥스 등 일부 출처에 따르면. 하지만 이 수치는 그 또는 세무당국에 의해 공식적으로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2011년 세무 스캔들 이후 그는 재정을 관리하는 데 더 신중해졌으며 주식이나 상업용 부동산 등 다른 대규모 투자를 하고 있다는 정보는 없습니다. 그의 재산은 주로 연예계 사업과 레스토랑 사업에서 나왔는데 편안하면서도 과시하지 않는 생활 방식을 반영한다. 강호동의 아내 이효진 씨는 모든 흥망성소의 속에서도 남편을 지지하고 지지해온 여자로.